먼저 국기원의 태권도 시범단은 시범 주제는 태권도로 하나 되는 세상을 꿈꾸는 의미로 태권아리라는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통 무예인 태권도와 민족의 소리 국악이 가장 아름답고 예술적으로 표현하게 하여 모두가 어우러지는 대한민국의 하나됨을 알리고자 하는 작품입니다. 태는 발짓을 태권도 경기 겨루기와 빠른 발놀림과 빠른 발차기로 구성하였고, 권은 주먹을 나타내는 손품새로, 도는 꿈을 이룬 많은 대한민국의 희망적 모습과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강인함과 열정, 환희와 승화되는 우리나라의 대표 음악이라고 할 수 있는 아리랑이라는 음악으로 이번 세계 태권도 한마당 개막식 시범을 구성하였습니다. 대중음악이 아닌 전통 국악으로, 국악을 바탕으로 국기원 시범단만 음악을 만들어 청각적 효과 향상과 기술 향상 최대화시켰으며, 기술을 개발하고 정신적인 체력과 기본기를 중요시하며 전통과 현대를 아울리는 국기원 태권도 시범단은 천구백칠십사 년 창단하여 지난 삼십칠 년간 태권도 정신과 기본기를 중요시하며 새로운 기술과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전세계 태권도 저변 확대와 기술 보급을 앞장서고 있습니다. 상생공연을 통한 청년 일자리 창출과 대한민국 고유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고 대한민국 문화산업과 국가 브랜드를 향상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